최근 정부와 사법당국이 진행하고 있는 교회에 대한 압수수색과 손현보 목사에 대한 구속 시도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곧 헌법이 보장한 국민의 종교 자유와 표현의 자유에 대한 중대한 침해입니다. 손현보 목사에 대한 부당한 구속, 이것이 철회될 때까지 우리의 목소리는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네, 종교 탄압이 우리 사회의 중심 의제로 등장했습니다. 정말 느닷없는 일입니다. 대한민국의 종교 탄압이라니 참 생뚱맞다고 생각하시는 분 많을 듯합니다. 그런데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을 코앞에 두고서 종교 탄압을 꺼내면서 국제적인 이슈가 됐었죠. 게다가 미국 청년 보수주의 운동을 이끌다 피격돼 숨진 찰리 커크가 한국이 종교를 탄압한다면서 강도 높게 비판한 사실이 알려져서 파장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찰리 커크는 잘 아시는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에 지대한 공헌을 한 데다가 트럼프의 최측근이었기 때문에 파괴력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미국 전역에서 커크 추모 물결이 일고 있는데요. 피격되기 불과 5일 전에 한국을 방문해서 그가 했던 말들이 다시 회자되고 있습니다. 자칫하다가는 대한민국이 종교 탄압 국가 명단에 이름을 올릴 수도 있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이름이 올라갈 경우에 강력한 각종 제재를 받게 됩니다. 관세 이상의 파장이 밀려올 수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제도 종교 탄압 문제로 미국을 비롯한 서방의 강한 압력을 받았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야당까지 가세해서 종교 탄압을 주장하자 반박하기도 했는데요. 1975년이었습니다. 박 대통령은 내가 들어서서 종교를 탄압했다는 기억은 틀끝만큼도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종교가 본연의 영역을 벗어나서 법에 저촉돼 정부와 마찰이 생기는 일이 있었으나 이런 일은 정부와 종교가 서로 상대방을 이해하고 대처해 나가면 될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젊은 신부와 목사들의 현실 참여가 지나친 경향이 있었지만 요즘은 많이 정상화되어 간다면서 사안의 확대를 경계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종교계에 대한 사정당국의 압수수색과 구속 등 대치 상황이 박 대통령 때보다 더 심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기독교 단체들은 이재명 정부가 종교의 자유를 체계적으로 억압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지난 10일에 서울에서 열린 종교자유 수호를 위한 초종교 기도에서 한국종교인회의를 중심으로 120명의 종교 지도자들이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헌법 제20조가 보장하는 종교의 자유와 정교 분리 원칙을 침해하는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성명은 통일교 가정연합을 대상으로 한 특별수사팀의 수사에 대해서 일방적인 수사가 종교 자유의 본질을 침해하고 특정 종교 집단에 대한 사회적 편견과 혐오를 조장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종교 지도자들은 이러한 조사 행위가 민주주의의 근간을 훼손하고 헌법 질서를 위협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와 함께 SNS를 통한 규탄 움직임도 일고 있습니다. 17세기에 영국에서 일어난 청교도 박해를 예로 들면서 상황의 심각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검 수사가 본격화하면서 종교단체나 종교인이 수사를 받는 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을 수사 중인 민중기 특별검사팀이 통일교 현안 청탁 의혹과 관련해서 오늘 한학자 통일교 총재와 비서실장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어제 첫 피의자로 소환해 조사한 지 만 하루 만입니다. 특검은 한 총재가 대체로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면서 증거인멸 우려가 상당히 농후하다고 영장 청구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한 총재는 통일교 고위 간부와 공모해서 2022년 1월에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에게 정치자금 1억 원을 전달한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세이브 코리아를 만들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를 이끌었던 부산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도 최근 선거법 위반 혐의로 전격 구속됐습니다. 그는 지방선거와 지난 대선에서 불법 선거운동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교인들은 벌금 100만 원 정도의 처벌수에 불과한데도 구속한 것은 분명한 종교 탄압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지난 14일에 부산 세계로교회 예배에 참석해서 손 목사 구속을 규탄했습니다. 그는 손 목사 구속은 명백한 반문명적 종교 탄압으로 규정하고 즉각적인 석방을 요구했습니다. 그는 헌법 제정 이래 이런 혐의로 종교 지도자를 구속한 전례가 없다고 주장하고 반인권, 반문명, 반법치, 반자유민주주의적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앞서 채상병 특검팀은 지난달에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 구명 로비 의혹과 관련해서 김장환 목사 자택과 극동방송, 그리고 이영훈 여의도 순복음교회 목사 자택과 사무실 등 10여 곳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또 서울경찰청은 서부지방법원 사태 등과 관련해서 최근 특수근조물 침입 교사 등 혐의로 사랑제일교회와 전광훈 목사 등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종교인들에 대한 수사가 이렇게 대대적으로 진행되는 것은 처음입니다. 광화문 집회를 이끌고 있는 전광훈 목사는 트럼프 대통령뿐 아니라 상하원 의원들을 대상으로 종교 탄압이라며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 신앙사무소를 설치할 정도로 역대 어느 대통령보다 열렬한 기독교 신자입니다. 이곳 사무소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을 위한 기도회뿐 아니라 세계 주요 기독교 목회자들에 대한 연락도 맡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가 정상회담을 앞두고 한국 정부가 교회에 대해서 잔혹한 급습을 벌였다고 공격했는데 이들 목사들의 말을 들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그가 말한 잔혹한 급습은 사랑제일교회와 통일교 본부 그리고 한학자 총재 거주지 등에 대한 압수수색을 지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2021년이었죠. 경기도 가평에서 통일교가 주최한 신통일 한국을 위한 2022 희망전진대회에 영상 연설문을 보내오는 등 통일교와 네트워킹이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김장환 목사와 이영훈 목사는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 트럼프 주니어 그리고 트럼프 일가 전담 목사인 폴 화이트 목사, 빌리 그레이엄 목사의 아들인 프랭클린 그레이엄 목사 등과 친분이 두텁습니다. 이들은 그동안 한미 정상회담을 물밑에서 조율하는 등 지원을 해왔지만 종교 탄압 이슈로 곤혹스러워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의 멘토로 알려진 뉴트 깅그리치 전 연방 하원의장도 공격 대열에 가담했습니다. 그는 최근 이재명 정부의 정치와 종교에 대한 전면적인 탄압이 숨막힐 지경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깅그리치는 특히 김건희 특검의 통일교 압수수색을 예로 들면서 이재명 정부가 정치적 반대자와 종교적 자유 옹호자들을 탄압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종교의 자유가 있는 우리나라에서 어떤 종교를 믿든 개인의 자유입니다. 그러나 종교적 신념이 아닌 실정법 위반에 대해서는 사법적 책임을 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문제는 처벌이 과잉으로 이룰 경우 종교 탄압으로 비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부에서 거론하고 있는 종교 탄압 국가 지정 문제가 간단치는 않습니다. 그러나 미 의회와 국무부는 종교 자유 침해가 발생하면 이를 조사해서 제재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미국 의회가 설립한 국제종교자유위원회는 매년 세계 각국의 종교자유 상황을 조사해서 심한 나라에 대해서는 미국이 특별 우려국으로 지정하도록 권고합니다. 미국 국무부도 국제종교자유법에 따라서 매년 종교자유보고서를 작성해서 의회에 제출하고 있습니다. 국무장관이 특별 우려국으로 지정을 하면 각종 제재 조치가 취해집니다. 이 밖에 다양한 NGO들이 보고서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특검의 수사 영역에 대해서 간섭할 수 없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과 핵심 측근, 특히 피살된 찰리 커크의 비난이 있었던 만큼 안심할 수 없는 실정입니다. 미국이 관세 협상의 보조 카드로 설 수도 있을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야만적인 종교 탄압국 명단에 이름을 올리는 일은 없어야 할 듯합니다.